안녕하십니까, 막슈의 픽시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가 일단은 여기가 저희 집이거든요. 여기 아파트가 여기 바로 집 앞에 있는 농구장입니다. 예, 여기 많이 보셨죠? 저 영상 초창기 때 여기서 맨날 찍었는데, 네, 오늘 제가 찍어볼 영상은 바로 이 농구장이 다 녹아서 찍게 되었습니다. 맨날 여기가 눈이어서 다 바닥에 얼어서 이게 못 들어갔었거든요. 근데 이제 문도 이렇게 열어주고 바닥도 다 녹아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많이 찍도록 하겠고요. 정말 좋습니다. 맨날 저희 집 근처에 이런 트릭할 만한 데가 없어서 맨날 저기까지 막 인라인장까지 가고 너무 힘들었는데 이제 여기서 많이 많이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시청 많이 해주시고요. 다음엔 트릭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